내가 이렇게 변했으면 좋겠어. 아침형 인간이 되고 싶어. 뭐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새벽 기도를 놓치지 않고 가고 싶다. 이 새벽 기도를 어떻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이걸 안 놓치고 갈 수 있을까요? 환경 설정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새벽 기도를 가고 싶다 그러지 않습니까? 새벽 기도를 가면 아침에 일어나야 되겠죠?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야 되겠죠? 나가가지고 버스 정류장에 가야 되겠죠? 버스 정류장에 가서 내려가지고 교회에 가야 되잖아요. 교회 가가지고 앉아서 좀 기다려야 되죠? 기다리다가 설교 말씀 듣고 기도하다가 돌아오지 않습니까? 절차가 많잖아요. 이 새벽 기도를 어떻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느냐. 환경 설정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환경 설정을 어떻게 하냐면 집에서 일어나서 버스까지 가는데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 신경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는 안 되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도 엄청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환경 설정을 잘하는 사람은 그 시작점이 있지 않아요. 매번의 시작점에 거의 모든 에너지를 쏟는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그 시작점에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쏟는데요. 근데 진짜 놀라운 일이 집에서 일어나서 버스 정류장까지만 가면 그날 새벽 기도는 거의 성공합니다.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 성공합니다.